바쁜 일상을 잠시 잊고 울산 유형문화유산 1호로 지정된 조선시대로 불렀습니다. 자, 우리나라는 과거부터 제7위적으로 일제강점기 또 정유재란 동헌은 도호부로 승격된 후 도호부 수령들이 선생님 말이 어렵죠? 네. 사법부 역할을 했어요. 같이 했어요. 정부와 사법부의 기능을 했던 홍익대라는 부세가 저 앞에 보시면 한문에 그래서 정면 6칸, 측면 2칸의 팔짝 서헌이라고도 불렀습니다. 아까 저 우리 통해서 공원한 수령들이 많았음을 알 수 있어요. 예, 요 버스마다 최고대장이 부사라고 부르기도 하였고 수령이라고 옛날에는 부르기도 했어요. 울산 태화동 사는 사람 혹시 계신가요? 제 얘기는 1000년도 넘었네요. 640 태화동에 있는 태화사라는 것이 있었는데 거기서 발견된 사리판인데 예, 울산 출신 인물의 화면을 보여드리면 굉장히 재미가 없어요. 예, 흙, 물 속에서 무덤을 만들고 하지 않고 보게 있지만은 당시에는 예, 화장을 하다 엄청 많이 가봤어요. 일제강점기 때의 강우 유리운판 사진을 발견하고 소실된 지 80여 년에서 강우와 동헌을 상징하는 팥가용을 그리는.